야, 너도 핏할 수 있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전거 도둑 이 인조 공개 수배합니다. 여기 동생 아파트인데요. 일 층, 여기 아파트를 들어가려면 일 층 입구에서 번호키를 눌러야 들어가는데 그게 고장 나자마자 그날 새벽에 도둑이 들었습니다. 고장난 걸 어떻게 알고 왔는지도 모르겠지만 그 새벽에 들어와서
어, жаахан ийшээ орохоор жаахан царай харж.
바로 망설임도 없이 십육 층으로 곧장 올라가더라고요. 알고 온 것 같다고 의심은 하지만 증거가 없으니
Мэдээд ирсэн байна. Шууд арван зургаан дахиад шууд явсан. Омон.
고장난 걸 알고 온 것도 그렇고
Э яаж мэд
바로 십육 층으로 향한 것도 그렇고 거기에 자전거 두 대가 있으니 두 명이 필요한 것도 알고 온 거고 혼자 왔으면 한 대밖에 못 가져갔겠죠? 두 대가 있으니 둘이 온 거거든요. 관리실에서는 책임 없대요. 자전거 복도에 내놓고 묶어놓지 않은 사람 잘못이라고.
яаж мэдсэн бэ? арван зургаан дахиад шууд явсан байна. Мэдээд ирсэн шүү дээ.
그건 할 말 없는 거죠, 솔직히. 그래도 일말의 미안함이라도 있어야 되는 건데요. 시기가 시기인 만큼 마스크를 해서 얼굴을 알아보기가 너무 힘들어요. 좀 어린 거, 나이는 어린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허무하게 자전거 두 대가 날아갔습니다.
Аа, царай харагдахгүй.
아직까지도 못 찾고 있어요.